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사람들이 죽음에 이르는 과정에서 경험하는 영적인 확장, 삶에 대한 성찰, 그리고 새로운 차원으로의 여정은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제공하죠. 삶을 변화시키는 채널 체인지 마이 라이프입니다. 제임스 밴 프라흐의 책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영혼의 존재와 윤회 과정을 탐구하는 책입니다. 저자는 사랑과 자비의 완성을 실현할 때까지 영혼이 재생을 거듭한다고 설명하죠. 그는 미국의 유명한 영매로서 초월적인 깨달음과 영적 성장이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죽음의 공포를 해소하고 상실의 아픔을 치유하며 사랑하는 이들과 다시 만나는 영혼의 여정을 강조합니다. 아스트랄 세계에서 영혼은 과거의 삶을 돌아보고 다음 생을 준비하며 본질적인 사랑과 성장을 탐구하는데요. 이 글은 영혼의 여정을 따라가며 죽음 이후의 세계와 그 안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경험들을 조명합니다. 그럼 책의 내용 중 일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죽음이 다가오면 사람들의 의식이 서서히 확장되기 시작하죠. 감각이 극히 예민해지는 경험을 하게 되고 자신의 생애에서 거쳤던 모든 장면을 생생히 보고 느낍니다. 이 과정에서 삶의 경험 하나하나가 이유가 있었음을 깨닫게 되죠. 사람의 내면에 잠재된 영적인 부분이 스스로 판단을 내립니다. 여기서 판단은 지옥과 천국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행동에 대한 반성과 성찰을 의미하죠. 삶에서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생전에 베풀었던 선한 행위도 보게 됩니다. 죽어가는 사람은 오래전에 세상을 떠난 친척이나 가까운 친구들을 만나게 되죠. 이들은 곁에서 지켜보거나 영적인 안내자로서 새로운 세계에 적응하도록 돕습니다. 비행기 사고나 자연재해 등으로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죽음을 맞이하면 이들은 집단적으로 영혼이 되어 떠납니다. 이는 영적인 차원에서 까르마의 빚을 갚기 위해 함께 죽음을 선택한 거죠. 안내자에 의해 영적인 집합소로 이동하며 여기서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차원으로 나아갈 준비를 합니다. 죽은 영혼들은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도움을 더 필요로 하는 영혼들도 있고 이들은 먼저 떠난 가족이나 친구들로부터 위안을 받습니다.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에는 지상에 묶이게 되는 지박령이 되기도 하죠. 이는 생전에 가졌던 강한 신념이나 지상에 남아있는 인연 때문입니다. 아스트랄 세계는 물리적인 지구만큼이나 단단하고 실제적인 세계입니다.
이 세계는 물리적 스펙트럼을 초월하는 주파수로 진동하는 에테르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죠. 수많은 차원으로 이루어진 이 세계는 새로 도착한 영혼들에게 지상과 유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여기에는 집, 건물, 대학, 정원, 호수 등 물질 세계에서 볼 수 있는 모든 것이 있으며 영혼들이 새로운 실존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영혼들은 지상에서 가졌던 기억과 욕망을 모두 버려야 하고 자신이 창조했던 세속적인 경험과 성격에 따라 적합한 차원에서 머물게 됩니다. 아스트랄 세계로 들어온 영혼은 시간이라는 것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영계에서는 시간이 없지만 물리적 세계의 시간에 대한 기억은 영혼의 사고에 강한 영향을 미칩니다. 짧은 시간이 걸렸더라도 영혼은 육체에서 영원히 빠져나왔다고 느끼게 되죠. 영혼은 물리적 법칙의 한계를 벗어나며 동시에 여러 곳에 존재할 수 있는 자유를 얻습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해답을 알려줄 수는 없습니다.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이 스스로 체험을 통해 성장해야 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새로 도착한 영혼은 의식이 확장되는 경험을 합니다. 모든 인간이 하나라는 일체감을 느끼며 영혼의 계획이 얼마나 성공적으로 수행되었는지를 평가하죠. 이 과정에서 영혼은 특정한 경험에서 최대한의 지혜를 얻기 위해 새로운 생애를 준비합니다. 이 과정은 징벌이 아닌 영적인 평가와 학습의 과정입니다. 한 생에서 얻은 교훈은 다음 생으로 이어지죠. 영혼은 자신이 만들었던 과거와 미래의 모든 여건이 자기 책임임을 깨닫게 됩니다. 영혼이 높은 차원으로 올라가면 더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동일한 영적 수준을 가진 집단 영혼들과 만나며 서로의 까르마와 과거의 인연을 통해 유대를 유지하죠. 이곳의 구조물은 신의 빛으로 반짝이는 에테르로 이루어져 있으며 영혼은 자신이 원하는 외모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영혼은 사랑, 겸손, 인내와 같은 미덕을 배우며 더 높은 영적 성장을 이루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는 신이 창조한 에너지를 활용하여 자신을 완성시키는 과정이죠. 우리는 신의 힘으로 창조되었기에 본질적으로 신과 함께 공동 창조자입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은 우리 안에 있으며 외부 세계는 우리의 내면을 반영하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신의 사랑을 드러내고 타인을 높이고 깨닫게 하며 그들이 내면의 빛을 발견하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음을 기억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